아, 네, 안녕하세요. 낭떠러지 티비입니다. 어, 일단 최근에 이제 넷플릭스, 어, 영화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제 개봉을 해서 봤는데, 일단 뭐 개인적으로, 어, 재밌게 봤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근데 이제 여-, 뭐 영화 자체는 이제 재밌었고, 근데 일단 뭐 영끌하면 진짜 인생 골로 가겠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 줄거리를 이제 간략하게 소개를 하면, 이제, 어, 영화 속 주인공인 이제 노우성이라는 사람이, 어, 젊은, 음, 회사원입니다. 나이는 뭐 한 삼십, 삼십 대? 어, 삼십 대 정도 됐을 것이고, 근데 이제, 어, 아파트를 이제 상당히 비싼 가격에, 어, 고점에 이제 영끌을 해고, 해서, 어, 구매를 했는데, 어, 그 후, 그 후에 뭐 잠깐 올라가지고 뭐 행복, 행복했겠죠. 예, 행복했겠는, 행복했겠죠. 뭐 그 모습도 이제 영화에 나와요. 예. 나오는데 그 뒤로 이제 폭락을 하고, 근데 또 이자는 또 그대로 남아있고, 오히려 이제 금리가 더 올라갔죠. 예. 지금 뭐 고정금리가 오, 많이 올랐으니까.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이제 대출 이자에 이제 허덕이면서, 어, 이, 이 아파트 안에서, 어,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어, 붕괴되어가는 이제 그런 모습 속에서 여러 가지 에피소드가 일어나는, 어, 그런 영화라고 이제, 어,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아파트를 이제 뭐 비싼 가격에 이제 구매를 해서 뭐 아파트 집주인이긴 한데, 어, 아파트 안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가구나 뭐 티비나 뭐 그런 것들이 전혀 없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돈이 없다 보니까 이제 불도, 어, 항상, 어, 끄고 살아요. 그 에어컨 같은, 에어컨이나 난방 그런 거는 절대 틀 수가 없고, 상당히 이제, 어, 뭐 어떻게 진짜 그지 중에도, 어, 상그지 모습을, 예, 완전 그 영끌 거지의 이제 전형적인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이 영화는, 영화가 얘기하는 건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영끌하면 이제 좆된다, 어, 라는 이제 메시지를, 어, 보여주는 영화라고 이제 생각을 하, 합니다. 그래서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이제 공간은 감옥인 거죠. 그래서 이 서울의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이제 내 집 마련이라는 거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탐욕과 뭐 성취 그런 것을 이제 뜻하는, 어, 이제 의미를 이제 표현하겠지만, 어, 일단 요거는 이제 그 내부, 그냥 외형은 이제 내 집 마련, 탐욕을 뜻하는 거지만 내부는 이제 고립과 아, 파멸을 성-, 상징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 팔십사 제곱미터라는 이 공간 자체의 이 아파트가 벽과 이제 천장이, 어, 이 주인공을 이제 짓누르면서, 어, 숨통을 조이고, 그런데, 어, 탈출구는 없는, 그래서 이 집이 이제 자산이 아니라 그냥 그 빚의 형상화를 한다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부의 사다리가 아니라 개인의 무덤이라는, 예, 거겠죠. 그래서 이 일단 이 여기 이제 주인공도 영끌을 했죠. 여- 전형적인 이공삼공의 이제 영끌 패턴을 따라서 그 퇴직금을 다 끌어쓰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 도움도 좀 받고, 대출도 뭐 마이너스 통장까지 뭐 신용대출, 뭐, 뭐 주택담보대출은 당연히 받았을 것이고, 끌어올 수 있는 어, 대출은 다 받아서 아파트를 이제 구매했는데, 그 상황 속에서 이제 금리가 인상이 되고, 또 자산 가치는 또 하락이 되다, 되고, 그리고 생활비가 이제 압박을 하니까 이제 빚의 노예인 거죠. 회사를 다니면서도 이제 그지같이 이제 궁핍한 생활을 하고, 거기서 또 추가로 어, 알, 아르바이트로 이제 투잡을 뛰고 쉬지도 못하고 그런 이제 비참한 어, 삶을 살고 있는 어, 그런 이제 모습을 어, 보여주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이, 이 아파트 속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층간소음, 뭐 이웃 간의 갈등, 그리고 뭐 부실공사, 그리고 행정은 또 무관심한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이 속에서 이제 점점 이 주인공이 막 누군가를 의심하고 어, 잠도 못 자고 분노를 했다가 어, 우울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누구 하나 도와줄 사람도 없고, 예, 계속 버텨, 버티는 그런, 버텨야만 이제 구조를 이제 그런 보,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음, 언론과 이제 유튜브에서 어, 얘기하는 이제 거짓된 희망과는 대비해서 현실은 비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화 속도 그렇고 지금 지금 현실도 그렇고 지금 아니면 이제 기회가 없다라는 메시지가 이제 계속 어, 반복이 되는데, 사실 그 기회라는 것이 어, 소수에게만 해당이 되는 거죠. 상당히 많은 사람, 대다수는 사실 어, 패자로 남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그리고 주식 같은 경우도 사실 주변에 돈 번, 돈 벌고 성공한 사람 극히 일부분이고, 어, 죄다 이제 뭐 돈 날린 사람들이 대부분인 상황이죠. 아파트 같은 경우도 그렇고. 그래서 사실 이, 이 투자 시장에서 이제 미디어가 외치는 이 성공 사례는 대부분이 낚시고, 또 그 뒤에는 어, 침묵하는 이제 수, 수많은 이제 실패자, 어, 피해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 같은, 뉴스 같은 경우도 사실 뭐 집값 뭐 오르고 내리고 그 얘기만 하지, 사실 내린다는 얘기도 거의 안 하죠. 예. 그래서 집값 오른다는 얘기만 하고, 어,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그 현실에 대해서는 절, 전혀 얘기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많은 이제 유튜버 그리고 언론 그리고 뭐 부동산 전문가, 건설사, 시행사 등이 이제 얘기하는 메시지는 영끌이 기회다. 어. 집은 사는 게 아니라 사두는 거다. 영끌해도 오른다. 지금 아니면 영원히 못 산다. 부채도 뭐 자산이다. 뭐 부자들도 뭐 다 레버리지 일으킨다. 그리고 어, 월세 살면서 어, 돈 버는 사람 못 봤다. 뭐 이런 메시지들을 통해서 이 사람들의 이제 불안 심리와 어, 조급함을 이제 계속 자극하고 또 탐욕도 자극하고 하면서 이제 대중을 이제 몰아넣고, 그래서 그, 그 수요를 이제 강제로 끌어올려서 어, 자, 자산시장 거품을 유지하는 데 일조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적인 이 메시지와 상승론자, 언론의 메시지가 이렇게 어, 상충하는 이 메시지들이 이제 충돌한다는 거죠. 그래서 영화 속에서 팔십사 제곱미터 이 영화 속에서 어, 말하는 메시지는 영끌을 나를, 영끌은 나를 파괴한다. 그리고 어, 집은 소비이자 짐덩어리다. 그리고 부채는 내가 통제할 수 없다. 그리고 시스템은 나를 돕지 않는다. 근데 상승론자나 뭐 언론, 뭐 건설사, 뭐 전문가들은 이렇게 얘기한다는 겁니다. 영끌은 기회의 레버리지다. 집은 자산이자 부의 사다리다. 대출은 부자들이 사용하는 스마트한 도구다. 시스템 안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충돌이 생길까? 네. 하면 이 언론 그리고 유튜브 그리고 건설사, 시행사 등은 수익 구조란 이 상승론에 이제 기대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 광고주, 이 언론의 이제 광고주 자체가 건설사, 어, 금융사이고, 그리고 어, 유튜브 같은 경우도 컨텐츠가 어, 이 공포와 이 희망을 주는 이런 콘텐츠들이, 그러니까 사실 오른다는 이야기가 이 더 콘텐츠가 더 많이 소비되고 사람들이 이제 많이 클릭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와 이제 금융 정책들하고 또 연결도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상승론이 더 믿고 싶은 이야기, 듣고 싶은 이야기라는 거죠. 그래서 그 내 집 마련에 대한 욕망은 다들 이제 가지고 있기, 있기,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어, 이 계층 이동의 마지막 사다리처럼, 어, 여겨지고, 또 나도 언젠가, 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이런 환상, 환상들을 이제 가진, 어, 사람들이, 어, 듣고 싶은 이야기가 이 상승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화 자체가 이, 어, 극단적인 이제 사례를 보여줌으로써 이 반대 메시지를 이제, 어, 던진다는 거죠. 그리고 물론 뭐 현실이 다 저렇게 영화처럼, 어, 비참하지는 않겠지만 뭐 영화보다 더 비참한 사람도 있겠죠. 뭐 물론 이제 평균이라는 것이 이제 존재하니까. 그래서 이 방향성이라는 것은, 어, 이렇게 흘러간다, 어, 라는 거죠. 그래서 영화 자체가 이제 극단적인 모습을, 어, 보여주겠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아마 저, 저런 상황 속에 놓여져 있고 저 상황보다 더 생지옥 속에서 사는 사람들도 상당히, 어, 많겠죠. 예. 그래서 영끌은 이제 결론적으로, 어, 탈출이 없는 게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캐, 이 게임 속은, 어, 이 게임판을 짠 자, 그들이 누굴까요? 어, 이 정책과, 어, 금융, 건설 관련 이 어, 사-, 업자들, 이러한 분들이, 어, 승자라는 거죠. 그래서, 어, 개인이 이제 뭐 빚으로, 어, 영끌해서, 어, 이 게임판에 이제 뛰어들어도 이제 무너졌을 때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끌이라는 것은, 어, 이제 선택이 아니라, 어, 강요된 이제 착각이었음을 이제 깨닫는 순간은, 어, 너무 이제 늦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영화 팔십사 이 제곱미터를 보고 나서 이 제가 느낀 이 메시지를 오늘 한번, 어, 전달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의 이제 그 결론은 뭐냐? 어, 영끌하면 뭐 된다. 감사합니다.